많은 사람들은 악마를 신화나 민속 이야기와 연관짓지만 이 끈질긴 악의 힘과 싸워본 사람들은 그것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을 잘 압니다. 그러나 영적인 무지는 적에게 핑계가 되지 않습니다. 이는 그와 그의 악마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을 공격하는 것을 막지 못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분의 자녀들이 이러한 역경을 극복할 수 있도록 무기를 주셨으며 그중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는 강력하고 어떤 양날의 검보다도 예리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악마들이 싫어하는 6가지 성경 구절을 살펴보고 이를 무기로 사용하여 승리를 거둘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하겠습니다. 그 전에 저희 채널을 구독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이 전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이러한 힘을 이길 수 없습니다. 우리는 살과 피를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이 어두운 세상의 권세자들, 통치자들, 하늘에 있는 악의 영적 세력들과 싸우기 때문입니다. 이제 제가 공유할 6가지 성경 구절을 사용하여 어떻게 이 악한 군대들을 이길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구절, 에베소서 6:1-2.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대함이라. 이 구절은 악마들과 싸우기 위한 무기로 사용할 수 있는 첫 번째 구절이며 항상 기억해야 합니다. 기억할 뿐만 아니라 그 의미를 이해해야 합니다. 많은 신자들은 까다로운 이웃, 악한 상사, 배신자 친구, 재정적 어려움, 건강 문제 등을 상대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이것들은 진정한 적의 물리적 표현에 불과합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의 신자들에게 그들이 육체적인 전쟁을 싸우는 것이 아니며 따라서 물리적인 수단을 사용해서는 승리를 얻을 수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출발점입니다. 적이 누구인지 어디 있는지 모른다면 올바른 방향으로 공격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적이 누구인지 알게 되면 승리를 향한 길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가르침들이 악마의 활동에 의해 고통받는 사람들조차도 악마의 존재를 믿지 않도록 만듭니다. 이것은 악마가 많은 가정, 삶, 가족에 접근할 수 있는 기회를 주었습니다. 이는 악마가 더 강력해서가 아니라 사람들이 그의 진정한 정체를 무시하도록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적이 누구인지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하면 당신이 가진 모든 무기를 사용하여 승리를 거둘 수 있습니다. 이 적들은 어둠의 통치자들이며 하늘에 있는 영적 악입니다.
그들은 기다리고 숨어서 수년 동안 계획하고 전략을 세워 신자들을 공격하는 끈질긴 적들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보내어 복음을 전하게 하셨을 때 그들에게 뱀과 전갈을 밟을 권세를 주셨습니다. 왜 그들이 뱀과 전갈을 밟을 권세가 필요했는지 궁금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예수님은 물리적인 뱀과 전갈에 대해 말씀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의 삶을 괴롭히는 악마들, 사람들의 삶의 부정적인 상황 뒤에 있는 악마들에 대해 말씀하신 것입니다. 악마들은 사람들이 진리를 받아들이지 못하도록 조종하는 역할을 합니다. 요약하면 그들은 모든 악의 배후에 있습니다. 바울은 신자들에게 그들이 적과 싸우고 있다는 것을 인식하도록 경고했을 뿐만 아니라 그들이 얼마나 강력한지 그리고 승리를 위해 사용할 수 있는 모든 무기에 대해 알려주었습니다. 이 무기들은 하나님의 자녀인 당신에게도 제공되며 당신은 그 사용 방법을 알고 항상 사용해야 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신자들에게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입으라고 격려했습니다. 이 갑주를 입으면 악마들이 던지는 모든 것을 견뎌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구절, 시편 91, 1, 지극히 높으신 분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는 자는 전능하신 분의 그늘 아래에 머물리로다. 이 시편은 매우 유명하며 많은 사람들이 알고 인용합니다. 하지만 그 힘이나 악마들이 얼마나 그것을 싫어하는지 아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이 구절은 항상 최대 보호를 위한 올바른 거주 장소를 명시합니다. 이는 사람이 지극히 높으신 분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고 전능하신 분의 그늘 아래 쉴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사람이 지극히 높으신 분의 은밀한 곳에 있을 때 악마들이 접근할 수 있을까요? 바로 이것이 이 시편이 그렇게 강력한 이유입니다. 위치는 영적 전쟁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불신, 의심 또는 타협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는 사람은 전능하신 분의 그늘 아래 쉴 수 없습니다. 자아 충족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위치가 잘못되면 적에게 공격할 수 있는 기회를 줍니다. 올바른 영적 위치에 있지 않으면 공격에 노출되며 이는 두려움의 공간을 줍니다. 이 구절을 마음에 새기고 모든 두려움을 물리치십시오. 두려움은 적이 당신을 포로로 잡고 당신의 삶에 무제한 접근할 수 있게 하는 수단입니다. 두려움 대신 하나님이 주신 공급에 확고히 서십시오. 은밀한 곳에 머물며 어떤 적도 그곳을 넘어 공격할 수 없습니다. 이 구절의 힘은 단순히 아는 것에 있지 않고 실천하는 것에 있습니다. 지극히 높으신 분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고 전능하신 분의 그늘 아래 머물라고 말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분의 은밀한 곳이 어디인가요? 하늘에 있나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의 은밀한 곳은 그분이 거할 수 있는 장소입니다.
당신의 삶이 하나님을 슬프게 하거나 무시하지 않을 때 당신은 그 은밀한 곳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쌓고 성경에 명령된 대로 하나님께 헌신할 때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형제자매 여러분, 하나님의 자비로 여러분에게 권합니다. 여러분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십시오. 이는 여러분의 합당한 예배입니다. 당신의 삶은 지극히 높으신 분의 은밀한 곳이 됩니다. 당신의 집, 자녀, 사업, 주변의 모든 것도 하나님께 맡길 때 지극히 높으신 분의 은밀한 곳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은밀한 곳은 반드시 물리적인 장소가 아니라 당신의 삶에 만들어지고 어디든지 가지고 다닐 수 있는 분위기입니다. 이 분위기를 조성한 후 당신은 이 장의 나머지 구절에 포함된 모든 약속을 누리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어디를 가든지 당신을 보호하겠다고 약속하셨고 천사들을 보내어 당신을 돌보고 안내하며 보호해 주십니다. 이 천사들은 24시간 내내 당신을 지키며 어둠의 세력보다 더 강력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당신에게 장수와 구원을 약속하셨습니다. 적이 무엇을 시도하든 그가 당신에게 생명을 준 것이 아니므로 당신의 생명을 단축할 수 없습니다. 용기를 내세요. 당신은 지구에서의 일생 동안 하나님이 당신에게 하도록 만든 모든 것을 성취할 것입니다. 세 번째 구절, 이사야 41:1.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강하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구절은 악마의 공격과 조작 위에서 승리의 삶을 살도록 도와줄 또 다른 강력한 구절입니다. 이 구절은 두려움의 고통과 억압으로부터 당신을 보호해 줄 것입니다. 누군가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하는 것은 위로가 될 수 있지만 그것만으로는 두려움을 몰아낼 강력한 기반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구절이 단순히 두려워하지 말라 고만 말하면 불균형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당신은 치열한 반대와 박해를 받고 있습니까? 혼자 있고 버림받고 거절당한 느낌이 드나요? 성경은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왜 두려워하지 않아야 할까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누구인지 그리고 그분의 존재가 당신의 삶에서 어떤 의미인지 완전히 이해하기 위해 잠시 멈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며 하늘과 땅의 주인이자 그 안의 모든 것을 창조하신 분입니다. 그분은 시작도 끝도 없으며 제한도 없습니다. 그분에게 불가능한 것은 없습니다. 그분이 말씀하시는 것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그분이 취소하시는 것은 영원히 취소되며 그분이 부르시는 것은 생명을 얻습니다. 이제 그분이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단지 옆에 계신 것이 아니라 그분은 당신을 강하게 하고 도와주고 승리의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다음 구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에게 분노하는 모든 자들은 반드시 수치와 불명예를 당할 것이며 당신에게 반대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니게 되어 멸망할 것입니다. 이 구절은 그분이 일부 적들을 용서하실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분은 충분한 힘을 가지고 계시며 당신을 대적하는 모든 적들이 무사하지 못할 것입니다. 이 구절의 계시는 당신을 두려움 없는 용감한 사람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말씀에 충실하시며 그분의 약속을 지키십니다. 그분은 당신과 함께 계실 것이라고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지상의 사역을 마친 후 성경은 그분이 제자들과 모든 신자들에게 약속하셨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약속은 세상 끝날까지입니다. 그날이 끝났습니까? 아니요. 그러므로 확실히 하나님은 당신 곁에 계십니다. 그분이 당신과 함께 계시다면 어떤 적이 그분을 이길 수 있겠습니까? 하늘의 모든 권세가 이미 그분에게 주어졌음을 잊지 마세요. 하나님은 그분을 높이셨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습니다. 그분의 이름을 들을 때마다 모든 무릎이 꿇고 모든 혀가 그분이 주님이심을 고백할 것입니다. 그분의 이름이 그렇게 강력하다면 그분의 존재가 가지는 힘은 얼마나 클까요? 성경은 심지어 악마들도 하나님이 한 분이심을 믿고 떤다고 말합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직접 보았기 때문에 그분의 힘을 신자들보다 더 잘 이해하는 것 같습니다. 이 구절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계시다는 믿음으로 모든 상황에 맞서세요. 싸움은 당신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분은 결코 싸움에서 패한 적이 없으며 지금도 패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분은 이미 승리하셨으며 남은 것은 그 승리가 당신의 삶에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강력한 구절들로 인해 격려를 받고 있습니까? 여기 악마들이 싫어하는 또 다른 강력한 구절이 있습니다. 네 번째 구절, 이사야 54:27. 당신을 대적하여 만들어진 어떤 무기도 성공하지 못할 것이며 모든 혀가 당신을 대적하여 일어나는 것을 정죄할 것입니다. 이것이 여호와의 종들의 유업이며 이것이 그들의 의로움이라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이 구절은 하나님이 당신을 모든 적의 무기 위에 있도록 보장하시는 신실함에 대해 말하는 또 다른 강력한 구절입니다. 이 구절은 영적 싸움이 실제로 존재하며 논쟁의 여지가 없다는 것을 이미 알려주어야 합니다. 바울은 에베소서에서 신자들에게 사용할 수 있는 무기 목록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무기들로 당신은 적들이 빈손으로 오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이 구절이 그렇게 깊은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이 구절은 적의 진영에서 만들어진 어떤 무기도 당신을 이기지 못할 것임을 보장합니다. 적은 시도할 것입니다. 그는 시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습니다. 그는 계속 시도할 것이지만 성경은 그가 당신을 이기지 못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는 낙심, 두려움, 반대, 공격, 문제, 손실 등의 무기를 가져올 수 있지만 결코 당신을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성경은 악마를 형제들의 참소자라고 부르며 그가 하나님 앞에서 밤낮으로 그들을 참소한다고 말합니다. 악마의 일은 단지 당신을 참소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낙심시키는 말로 당신에게 대항하는 것입니다. 그는 부정적인 생각을 통해 당신이 하나님 앞에서 정죄받는 느낌을 받게 만듭니다. 이 구절은 당신이 당신을 참소하는 모든 혀를 반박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당신은 단지 참소 속에 빠져 얼굴을 숨기고 있지 않을 것입니다. 대신 당신은 그것을 믿지 않을 것입니다. 악마가 당신을 잊혀지고 버림받았다고 말할 때 당신은 하나님이 당신을 손바닥에 새기고 결코 잊지 않겠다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를 맞설 것입니다. 성경은 어머니가 자기 젖먹이를 잊을 수 있겠느냐? 설령 잊는다 하여도 나는 너를 잊지 않겠다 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는 당신이 악마를 반박하는 데 사용할 것이며 단지 힘없는 빈말이 아닙니다. 이 구절의 두 번째 부분을 주목하십시오. 이것이 주의 종들의 유산입니다. 당신은 유산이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까? 그것은 출생권, 가족의 자녀로서 당신이 가질 권리입니다. 당신이 가족과 연결되어 있는 한 당신은 출생권을 누릴 것입니다. 이제 이 모든 적의 무기에 대한 승리가 당신의 출생권이라면 왜 당신은 적의 참소하는 목소리 아래에서 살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존재는 항상 당신과 함께하여 적의 어떤 무기도 당신을 이기지 못하게 보장할 것입니다. 어디를 가든지 당신은 적의 반대와 공격에서 안전할 것입니다. 당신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한 하나님의 눈은 항상 당신을 지키고 있을 것입니다. 이를 유산으로 아는 것은 당신을 일상생활에서 더 자신감 있게 만들어야 합니다. 다섯 번째 구절 시편 138:7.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며 주의 손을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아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리이다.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알고 온 세상이 악한 자의 권세 아래에 있음을 말합니다. 성경이 세상이 악의 권세 아래에 있다고 말할 때 사회에 만연한 악에 놀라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나 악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당신의 생명을 보호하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당신은 어려움에 직면할 것입니다. 도전적인 상황이 있을 것이며 적이 당신을 공격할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은 당신의 믿음을 시험하고 하나님의 신실함을 의심하게 만드는 상황을 만날 것입니다. 내부적인 문제와 외부적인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들은 당신을 이기지 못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모든 가운데서도 당신의 생명을 보호하실 것입니다. 바울이 난파를 겪었을 때 상황이 얼마나 어려웠는지 보십시오. 그들은 며칠 동안 바다 한가운데에 있었지만 천사가 나타나 그 배에 탄 누구도 생명을 잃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바울은 생존의 가능성을 보지 못했을 때에도 그 말씀을 믿었습니다. 약속대로 모두 안전하게 해안에 도착했습니다. 적이 얼마나 끈질기고 전략적인지 이해하려면 그들이 해안에 도착했을 때를 보십시오. 모두가 불 옆에서 몸을 녹이고 있을 때 뱀이 장작에서 나와 바울을 물었습니다. 바울은 그 동물을 불 속으로 던졌고 사람들은 그가 죽을 때를 기다리며 지켜보았습니다. 그들은 그가 죄인이라고 말하며 난파에서 살아남았지만 죄가 그를 따라잡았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자 그들은 그가 진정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결론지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삶에서 그분의 능력을 공개적으로 드러내고 모두가 그분의 선하심을 증언하기를 원하십니다. 이 상황에서 바울의 태도에 주목하십시오. 다른 사람들이 난파 동안 패닉에 빠져 음식을 거부할 때 바울은 그들을 격려하고 아무도 생명을 잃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시켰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기 때문에 담대하게 선언할 수 있었습니다. 뱀이 그를 공격했을 때 그는 단지 그것을 털어내고 하던 일을 계속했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안전하게 지키겠다고 약속하셨고 그분의 말씀을 지키실 것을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엘리사도 하나님에 대한 흔들림 없는 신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왕이 엘리사를 공격하기 위해 군대를 보냈을 때 그의 종은 그들을 해치려는 군중을 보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는 엘리사에게 달려갔지만 엘리사는 상황에 침착하게 대응했습니다. 엘리사는 하나님께 종의 눈을 열어달라고 기도했고 그러자 종은 그들 주위에 적보다 훨씬 많은 불말과 병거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는 그에게 신성한 보호의 확신을 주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 안에 있는 자가 세상에 있는 그 누구보다 크다고 약속하셨습니다.
만약 당신 안에 있는 자가 더 크다면 왜 두려워합니까? 사람들은 당신을 배신할 수 있고 친구들은 등을 돌리고 당신을 비난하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모든 것 속에서도 당신을 지키실 것입니다. 폭풍이 당신을 쓰러뜨리지 않을 것이며 오히려 당신을 강하게 하고 믿음을 확고히 할 것입니다. 이 구절의 마지막 부분을 보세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적들의 분노에 맞서 손을 뻗으시고 당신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적이 분노할 수 있지만 그것은 당신의 문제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그들의 분노를 처리하시고 그들의 악한 계획으로부터 당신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성경은 함정을 파는 자는 그 함정에 빠질 것이라고 말합니다. 적이 당신을 위해 세운 어떤 계획도 그들에게 되돌아갈 것입니다. 하만은 모르드개를 미워하고 그와 다른 유대인들을 제거하려고 계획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개입하시어 그 계획을 뒤집으셨고 하만이 모르드개를 위해 준비한 교수대에 그 자신이 매달렸습니다. 당신의 싸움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분이 어떻게 적들을 부끄럽게 하시는지 보세요. 많은 신자들이 상황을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영적 전투를 인간적인 무기로 싸우면서 하나님을 제쳐놓습니다. 긴장을 풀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돌보시도록 하세요. 그러면 적들이 얼마나 하찮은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 구절, 사무엘하 22:3. 나의 하나님은 나의 반석이시요 내가 피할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구원의 뿔이시며 나의 높은 망대이시요 나의 피난처시요 나를 폭력에서 구원해 주시나이다. 당신이 의지할 사람이 없다고 느낄 때, 갈 곳이 없거나 집이라고 부를 곳이 없을 때 이 성경 구절을 찾으세요. 하나님은 당신의 반석이시며 견고한 기초가 되시고 이 세상의 문제로부터 당신을 안전하게 지켜주실 것입니다. 악마들은 이 구절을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이 구절은 하나님이 당신에게 어떤 존재인지 그리고 인생의 전투 중에 하나님이 어디에 계신지를 명확하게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방패이시며 단순히 당신 앞에 두는 방패가 아니라 적의 화살을 막아주는 방패입니다. 공격이 어디서 오든 방패가 앞서가서 막아줌으로 당신을 다치지 않게 합니다. 하나님이 당신의 방패이시라면 왜 그분에게서 숨습니까? 왜 당신의 문제와 도전을 그분에게서 멀리 두고 스스로 해결하려고 합니까? 그분은 당신의 방패이시며 당신의 안전은 그분 안에 있습니다.
그분 밖에서는 안전이 보장되지 않지만 그분의 사랑 안에 머무는 동안 그분은 당신을 안전하게 지켜주실 것입니다. 구세주는 단지 명예로운 칭호가 아닙니다. 그분은 당신의 구세주이시며 당신을 안전하게 지키는 것이 그분의 책임입니다. 당신이 길을 잃었을 때조차도 그분은 여전히 당신을 구원하시고 얼마나 깊은 구덩이에 있든지 그분의 강한 손으로 당신을 구해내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려운 시기에 그분에게 부르짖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분은 나를 부르라, 그러면 내가 응답하리라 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은 당신의 부르짖음에 응답하고 구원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단지 그분에게 부르짖기만 하면 됩니다. 당신의 목소리를 들으시면 절대로 듣지 않은 척하지 않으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부르짖어야 합니다. 그분은 당신의 부름을 듣기 위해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고 계십니다. 악마들은 단지 이 구절들을 싫어하는 것만이 아니라 당신이 그것을 이해하지 못하도록 싸웁니다. 당신이 구절들을 이해할 때 그것들이 당신에게 드러나며 그 빛이 당신의 삶에 들어옵니다. 그때서야 이 구절들이 당신의 삶에서 강력해집니다. 많은 신자들이 성경 구절을 이해하지 못한 채 외웁니다. 성경은 단순히 말을 하면 일이 일어나는 주문서가 아닙니다. 말씀의 이해가 빛을 가져오고 결과적으로 말씀을 강력하게 만듭니다. 이 구절들을 아는 것뿐만 아니라 이해하는 단계에 도달해야 합니다. 이해할 때 그것들을 사용할 수 있으며 하나님의 말씀의 힘으로 지옥의 세력들이 당신 앞에 무릎 꿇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씨 뿌리는 자의 비유에서 악마가 말씀을 듣지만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의 마음에서 쉽게 빼앗아 갈 수 있었음을 봅니다. 그래서 그들은 말씀을 들었어도 그들 안에서 자라거나 열매를 맺을 수 없었습니다. 단순히 말씀을 듣는 것에서 이해하며 듣는 것으로 나아가려면 듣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성경은 말씀이 그들에게 유익하지 않았던 이유는 그들의 마음에서 믿음과 섞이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기쁘게 말씀을 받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말씀을 받을 믿음의 수준이 있어야 합니다. 말씀을 믿음으로 들을 때 그것이 당신의 이해를 돕습니다. 말씀을 최우선으로 여기고 다른 사람의 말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하면 삶의 모든 상황에서 말씀을 찾게 될 것입니다. 성경은 당신이 가진 모든 질문에 대한 답을 가지고 있으며 당신이 가야 할 모든 걸음에 대한 방향을 제시합니다. 이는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을 영의 검으로 올바르게 묘사한 것처럼 당신이 찾고자 할 때만 발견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칼을 사용할지 칼집에 넣어둘지 선택할 수 있습니다. 칼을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승리가 결정됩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공부하고 당신이 필요한 모든 것이 말씀 안에 있음을 깨달을 때입니다. 당신이 그토록 바라는 안전도 말씀 안에 있으며 항상 걱정하는 미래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해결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강력하며 그 영향력을 잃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다른 대안을 찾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여전히 가장 강력한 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신뢰하십시오. 말씀의 힘이 당신의 삶의 모든 부분을 변화시킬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아버지, 말씀의 능력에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는 말씀을 통해 제게 주어진 엄청난 힘을 인정하며 당신 앞에 나아갑니다. 적이 제 무지를 이용해 저를 괴롭히고 억압해온 것을 압니다. 말씀에 머물고 공부하며 묵상하고 믿을 수 있는 은혜를 구합니다. 어려운 날에 당신의 말씀에서 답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당신의 말씀을 제 영원한 피난처로 삼게 하소서. 당신의 말씀은 제가 당신의 뜻에 따라 무엇이든 구하면 이루어진다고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통해 제게 주어진 힘을 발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말씀의 능력으로 제 마음을 변화시켜 주셔서 제가 특별한 삶을 살 수 있게 하소서. 저는 더 이상 악마의 억압과 조작의 희생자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의 말씀의 빛이 적의 모든 전략을 폭로하고 승리로 가는 길을 보여줄 것입니다. 당신의 말씀을 아는 기쁨으로 제 삶을 가득 채워주소서. 걱정, 불안, 절망이 제 마음을 지배하지 못하게 하소서. 당신의 말씀에 대한 신뢰로 인생이 던지는 모든 것을 대할 용기를 주소서. 반대나 공포 앞에서 움츠러들지 않고 결코 실패하지 않는 당신의 말씀의 진리에 굳게 설 것입니다. 인생이 제 믿음을 도전할 때 제가 굳건히 서 있도록 도와주소서. 폭풍이 올 때도 무너지지 않는 견고한 기초 위에 제 믿음을 세워주소서. 당신의 말씀을 통해 제가 혼자가 아님을, 그리고 제가 인생에서 직면하는 모든 싸움에서 이미 승리하셨음을 압니다. 제 삶은 항상 이 승리를 나타낼 것입니다. 주님, 힘든 시기에 당신의 말씀과 약속을 잊지 않도록 도와주소서. 주님, 일어나셔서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둠 속의 전염병으로부터 저를 보호하소서. 모든 악으로부터 저를 안전하게 지켜주소서. 당신의 말씀의 빛으로 저를 인도하시고 파멸의 길로 가지 않게 하소서.
1000명이 제 옆에, 10,000명이 제 오른쪽에 넘어질지라도 그 어떤 재앙도 저에게 가까이 오지 못할 것입니다. 당신의 천사들이 낮과 밤에 저를 보호하고 계십니다. 제 마음도 악으로부터 지켜주소서. 악마가 제 마음에 요새를 세우지 못하도록 도와주소서. 항상 악마를 저항할 수 있도록 도와주소서. 성경은 예수의 이름을 부를 때 하늘과 땅의 모든 무릎이 꿇고 모든 혀가 예수가 주님이심을 고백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제 삶의 모든 상황에 예수의 이름을 선언합니다. 제 삶을 괴롭히는 모든 폭풍에 당신의 평화를 선언합니다. 제 삶의 모든 고통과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지 않는 것들의 끝을 선언합니다. 당신의 말씀의 힘을 통해 제 삶은 다른 사람들을 당신께로 인도할 것입니다. 제 삶은 더 나아질 것이며 저는 결코 실패하지 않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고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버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직도 시청 중이시라면 당신은 기독교 가족의 일원입니다. 여러분 덕분에 더 많은 영상을 만들고 성경에서 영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가족의 일원이 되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멋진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길 바랍니다.